네이버에서 AP투자연구소를 검색하시고 홈페이지로 들어오세요. 김용재 소장이 매일매일 실시간으로 추천 종목과 시황 분석을 진행하며 장 마감 후 결산 내역도 투명하게 공개하고 있습니다. 주식이 어렵고 종목 찾기가 힘든 분들을 위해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AP투자연구소 장동현 전략팀장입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종목은 엔투텍 되겠습니다. 엔투텍 코드번호 227950이 되겠고요. 현재 시점은 2021년 5월 27일 오후 3시 53분을 지나가고 있는 시점 되겠습니다. 일단 엔투텍 설명을 드리기 전에 일단 미국 시장 보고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 다우존스, 나스닥, S&P 500 지수들이 경기 재개 수혜주들의 강세에 힘입어 상승을 했고요. 미국 코로나19 신규 확진자 수가 하루 2,500명으로 밑으로 떨어졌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미국 인구의 절반가량이 1회 이상 백신을 접종을 하면서 경제 재개에 대한 낙관론에 힘을 얻었습니다. 보시면은 뭐 여러 가지 얘기가 있겠는데 특히 경기 재개 수혜주들이 있는데 크루즈인 카니발과 로열 캐리비언이 각각 2.76%, 3.92% 올랐고요. 웰스파고의 스콧 렌 선임 투자 전략가는 저금리와 용인할 수준의 물가 상승으로 2021년에는 강력한 경제 성장 속도 회복이 나타나고 있다며 이런 배경은 전 세계 주식시장에는 호재라고 이렇게 좀 나오고 있죠. 국내 증시도 단기 저점을 좀 잡아갈 것으로 저는 보고 있고요. 엔투텍이라는 종목은요, 원래 모더나 관련주로 지금 현재 묶여 있어요. 그래서 일단 뭐 네이버나 이런 데 가가지고 좀 이렇게 들여다 보시면은 조금 보실 수가 있는데, 식약처, 모더나 백신 허가, 엔투텍 등 관련주 강세. 미국 제약사 모더나의 코로나19 백신이 식품의 의약품 안전처의 수입 품목 허가 소식에 관련주가 강세를 보이고 있다. 모더나 백신은 앞서 유럽, 미국 39개국 국가와 WHO에서 조건부 허가 또는 긴급 사용 승인을 받은 바 있다. 지금 현재 엔투텍이 모더나 관련주라고 이렇게 보고 있는데, 모더나에서 예전에 사외이사인가? 엔투텍이랑 관련이 있더라고요. 뭐 사외이사가 뭐 지금 현재 엔투텍이랑 뭐 같이 뭐 교수 선임을 하고 있다, 이런 뉴스가 나오면서 좀 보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겁니다. 원래는 엔투텍이라는 회사는 그냥 무슨 뭐 어떤 걸 하느냐 보면 원래 반도체를 하고 있어요.
마스크 사업부 지금 하고 있고, 마스크 사업부를 지금 하고 있긴 있는데 굉장히 좀 싸구려 마스크 아닌가 이런 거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좀 비싼 마스크가 아니라 조금 싸구려 마스크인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예전에 마스크로 이제 해외 쪽으로 수출한다고 그래가지고 뭐 428% 이렇게 좀 보고 있었는데, 회사는 뭐 어떤 걸 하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솔직히 말해서. 그리고 엔투텍이라는 회사가 재무제표가 그렇게 뭐 좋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방송을 찍기보다는 그냥 편하게 그냥 리뷰 영상으로 참고만 보시면 되고, 지금 뭐 갖고 계시는 분들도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근데 조심스럽게 말을 하자고 한다면 지금 단기적으로 추세가 너무 많이 내려왔어요. 이렇게 올라가고서 이렇게 미친 듯이 내려왔다라는 거는 좀 도저히 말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진짜 세력이 굉장히 악랄하다. 되게 나쁜 놈들이다. 이런 거 좀 많이 느끼고 있고요. 최근에 이제 전환가 조정으로 해가지고 계속 물량을 좀 찍어내는 그런 모습들이 보이고 있어요. 한 1,500원 정도에 계속 계속 막 100억, 200억 이렇게 계속 나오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만약에 올린다라고 한다면 못해도 좀 6,000원까지는 단기적으로 좀 반등을 주지 않을까, 그런 것 좀 생각을 해볼 수가 있고, 엔투텍은 너무 좀 안 가고 좀 느리고 그래서 그런데 우리는 AP투자연구소에서는 무료 단기 종목을 좀 추천을 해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들어오시면은 7시 30분부터 뭐 시황에 대한 설명, 그리고 AP 텔레그램 추가를 해놓으시면은 주식 시황 설명, 그리고 주식 강의 자료 무료로 받을 수가 있겠습니다. 9시가 되면은 대성에너지 6,400원 기준으로 매수를 했고, 목표가 6,600원, 손절가 6,150원 이렇게 나오고 있죠. 그러면은 대성에너지 14.78%에 대한 수익을 챙겨드릴 수가 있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오늘 좀 수고 많으셨고요. 엔투텍 만약에 간다고 한다면 가장 여기를 먼저 이겨야 될 것 같아요. 3,500원. 3,500원을 뚫게 된다고 한다면 6,500원까지는 충분히 갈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엔투텍이었습니다.